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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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 묘하게 중독되는 맛일까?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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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
꼭 우승을 하고 싶어서 왔고요.
우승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 우승을 해보고 싶고,
나 신경 안 써요. 너 결국엔 날 찾을걸. 지금 나를 봐 모르는 척하지만 나만 보면 입꼬리가 실룩 올라가. 네 눈빛이 자꾸만 꼬리치며 따라와. 아니라면 내가 있는 상자를 다시 열어봐.
석현이나 주태나 상엽이 이제 저희 90년 친구들이랑도 잘 지내고, 진호 형, 다카하기, 다카하기는 또 룸메이트거든요, 시합 가면은. 그래서 얘기도 많이 하고.
기존 선수들이 잘 챙겨주고 적응할 수 있게 도와줘가지고 좀 적응하는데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저랑 다카하기가 포지션 자체가 좀 공격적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저희가 저희 포지션에서 공격 포인트를 많이 올리는데 더 유리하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더 할 수 있는 포지션인 것 같아요. 포지션 자체가 세종이보다는.
<laughs> 진호 형이 하는 <laughs> 역할이 있고 제가 하는 역할이 있기 때문에 저는 수비형 미드필더에서 상대 공격을 끊고 또 진호 형이나 다카하기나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들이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연결하는 게 제 임무이기 때문에 그렇게 공격 포인트에는 욕심이 없어요. 제가 공격적인 성향이 그 두 선수보다는 좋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자신도 그래서 저는 뒤에서 그냥 연결해주고 또 수비 과감하게 해주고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주세종 선수는 한 번에 들어가는 그 패스가 한 번 있잖아요. 경기 중에 몇 번씩 나오고.
뒤쪽 주세종에게 주세종 앞쪽으로 주세종 루이스 압박해줬어.
오, 이것을 네. 오, 들어갔어요.
빠졌습니다.
들어갔어요.
고요한 지금은 주세종의 패스가 정말 좋았습니다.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 네.
아무래도 진호 형이랑 다카하기가 많이 뛰기 때문에 그 상대 수비들이 저를 한 번씩 놓치게 되는데, 그 상황에서 제가 볼을 잡았을 때 편하게 잡게 되고 또 앞에 데얀이나 아드리아노가 움직임이 좋아서 그런 패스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게 빠져요 다들.
위험해 보여요 요즘.
개인적으로는 뭐 골이든 어시스트든 뭐 많이 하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그것이 팀 플레이를 하는데 해를 끼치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중점을 두자면은 팀이 이기고 또 좋은 경기를 하는데 포커스를 맞추고 싶습니다.
맘에 없어도 눈에 반짝 띄지도 않았고 나 신경 안 써요. 나 결국엔 날 찾을걸.
아무래도 이제 뭐 공격수들이 개인 능력으로 찬스를 만들거나 이제 미드필더가 찬스를 만들어줬을 때 결정을 지어주면은 이제 뭐 미드필더뿐만 아니라 수비들도 이제 힘을 받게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결정을 내주니까 이제 선수들도 더 수비들도 공격수들의 고맙게 생각을 하고 또 골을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하게 되고, 미드필더도 더 공격수들이 늘 수 있도록 연결해 주려고 노력하는 게 그런 게 더 시너지 효과가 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빠져요 다들 위험해 보여요 요즘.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심각해질걸요 차츰 나 없인 안 돼요 더는.
일단은 뭐 경기가 가면 갈수록 저희 팀도 더 단단해질 거고 저도 경기를 하면서 더 컨디션도 올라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 생각도 그렇고 선수들도 다 이제 시작이고 아직 보여줄 게 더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직 만족하기도 이르고 또 보여줄 게 더 많아서 더 기대되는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경기를 하면서 뒤에서 큰 목소리로 응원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정말 큰 힘을 얻고 있고요. 또 이번 시즌 제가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 팬 여러분들께 좋은 경기 보여드리고 또 항상 경기장에서는 성실한 플레이로 보답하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많이 와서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Give me that. Yum yum. Gimme, gimme, gimme that. Come on. Gimme, gimme, gimme that. Yum yum. Yum yum yum. 1, 2, 3, 자꾸 끌리겠지.